날씨가 쌀쌀해진 요즘 청정지역인 민통선 최북단 양구 해안마을에서는 시래기 수확이 한창입니다. 맛과 영양이 고루 뛰어나 겨울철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높은 양구 시래기는 농한기 농민들에게 큰 소득원이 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이청초 기자입니다.
해발 600m가 드넓게 펼쳐진 들녘에 파릇파릇 돋아난 무가 가득합니다. 시래기가 될 무의 잎과 줄기를 자르는 농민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. 한쪽에서는 밭둑에 쌓아놓은 무청을 덕장으로 옮기는 작업이 한창입니다. 수확한 무청은 이곳 덕장에서 두 달간의 건조 작업을 거쳐 품질 좋은 시래기로 거듭나게 됩니다. 해안 지역의 서늘한 기후와 큰 일교차는 맛있고 연한 시래기를 만드는 최적의 조건입니다.
해안은 밤낮 편도차가 심해요. 좀 다른 데에 비해서 편도차가 좀 심하기 때문에 당도라든가 맛이라든가 모든 게 다 특히 시래기 같은 경우는 부드럽고 맛이 좋은 거죠.
시래기는 식이섬유와 비타민, 미네랄 등 영양소가 풍부해 맛은 물론 건강식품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. 지난해 양구에서 220여 농가가 시래기 재배에 나서 100억 원 가까운 매출을 기록했습니다. 올해는 260여 농가가 1,100여 톤을 생산해 115억 원의 판매 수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
무나 배추, 야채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 편차가 많아가지고 큰 소득이 없었어요. 수입이 어느 정도 고정이 돼 있으니까 이거는 편차가 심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걸다가 주 작목이 이걸 다 돌아가고 있어요. 지금 해안이 이제.
김장철 부산물에 불과하던 시래기가 농한기 농촌 지역 수익 창출의 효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 G1 뉴스 이청초입니다.